지난주를 1승 5패로 마무리하며 4위까지 내려앉은 위기의 롯데. 이번 주에는 그 분위기를 반전시키며 다시 상위권으로 도약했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번 주의 시작인 오늘 경기를 지켜봤다. 그런 롯데는 1회부터 첫 타자 볼넷 2구 적시 2루타를 맞으면서 선취점을 내주며 1대0으로 경기의 시작을 알렸다. 하지만 직후인 1회 말 롯데가 연속 안타로 기회를 잡고 렉스의 희생플라이로 동점을 만들며 즉시 반격했고 이어진 2회 말에는 2아웃 이후에 황성빈의 적시 2루타가 터지면서 빠른 시간 만에 역전까지 만들어냈다. 이번 주는 다를 것이라는 것을 몸소 첫 경기 초반부터 보여준 게 아닐까 기대해본다. 하지만 이런 기분 좋은 역전 직후인 3회 초에 최재훈에게 두 타점 적시 2루타를 허용하면서 2대3으로 재역전을 허용하고 말았다. 이런 반즈의 부진을 보며 오늘 경기 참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역시 그 직후인 3회 말 지난 일요일 10회에 때려낸 데뷔 첫 홈런이 역전패로 인해 빛을 발했지만 현재 누구보다 밝게 빛난 롯데의 윤동희가 이 중요한 상황에서 역전을 만들어내는 좌측 담장 넘기는 3런 홈런을 때려내주면서 이 경기는 단숨에 롯데의 분위기로 끌고 왔다. 참고로 이 홈런은 문동주가 올 시즌에 맞은 첫 홈런으로 그만큼 의미가 있는 역전 홈런이었다 볼 수 있다. 롯데의 세 번째 동희인 윤동희는 이미 빅히트를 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이런 분위기에 힘입어 2사 1루 상황에서 박승욱의 3루타가 터지며 1점을 더 추가하여 6대3으로 롯데가 앞서기 시작했다. 유강남의 폭풍 주루가 빛났던 장면. 이렇게 오늘은 타자들의 힘으로 초반 분위기를 잡아오는데 성공했는데 그와 반대되게 반즈는 이어진 4회 초에 볼넷과 사구로 만루를 만들고 결국 4회를 채우지 못한 채 마운드를 내려오게 됐다. 오늘 제구가 유독 안되는 모습을 보이며 무려 5개의 사사구를 허용했고 안타도 거의 다 장타로 연결되면서 매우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다. 반즈가 최근 들어서 한 경기 잘하고 한 경기 못하는 롤러코스터 피칭을 하는 중인데 용병 투수가 이런 기복을 보인다는 건 분명 팀에게 좋지 않은 신호이기에 반즈의 기복에 대해서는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래도 이어서 마운드에 올라온 진승현이 두 타자 연속 삼진을 잡아내며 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벗어나는 모습은 반즈에게 실망했던 본인을 매우 크게 위로해줬다. 지난주 데뷔 첫 세이브 이후로 공에 자신감을 많이 얻은 것 같아서 매우 기특하고 보는 내가 다 행복하다. 이후 1이닝을 더 잘 마무리하고 이어진 6회 초에는 무사 1, 2루를 만들고 내려갔지만 오늘 투구는 굉장히 의미가 컸다고 생각한다. 이후에는 윤명준이 올라와서 2아웃까진 잘 잡았지만 연속 적시타를 맞으면서 점수가 1점 차까지 따라잡혔는데 개인적으로 최근에 윤명준이 잘 막은 기억이 없는데 왜 자꾸 주자 있는 상황에 올리는지 이해가 안 되려는 참이다. 결국 가장 큰 문제는 한 주의 시작인 경기에서 4회를 채우지 못하고 내려간 선발이 문제지만 윤명준의 승계 주자를 모두 불러들이는 이 실점은 너무나도 아쉽게 느껴졌다.
하지만 이후인 7회에는 정성종이 올라왔는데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불안감을 느꼈지만 오늘은 완벽한 제구와 함께 완벽투로 1이닝을 깔끔하게 막아내주면서 불펜의 구멍을 메꾸는데 한몫 해줬다. 그리고 8회에는 최이준이 올라와 위기가 있긴 했지만 낮게 잘 깔리는 속구와 함께 결국엔 실점 없이 이닝을 깔끔하게 막아내주면서 2-1점 차의 리드를 지켜냈다. 이 타이트한 상황에서 멋진 투구를 하며 새로운 필승조감의 탄생인가 하고 이 두 선수의 투구를 정말 흥미롭게 봤다. 아마 본인을 제외한 많은 팬들이 이 둘이 기대보다 잘해서 놀라며 흥미로워했을 것 같다. 그리고 이런 투수들의 활약에 8회 말에 안치홍이 적시타를 만들어내며 드디어 기다리던 추가점이 만들어졌고 9회에 대체 마무리 구승민이 볼넷 3개로 불안하긴 했지만 결국엔 실점 없이 마무리를 하면서 이 경기를 결국엔 승리로 가져가는 데 성공했다. 오늘은 경기 초반부터 도미노 게임으로 진행됐는데 윤동희의 역전 3런 홈런과 함께 결국엔 롯데의 집중력이 더 빛나며 오늘 승리를 힘겹게 가져오는 데 성공했다. 타선에서는 당연히 회장님을 웃게 했던 결승 홈런 포함 3안타 활약을 한 우유빛깔 윤동희의 활약이 가장 빛났고 투수진에서는 반지가 일찍 내려갔음에도 진승현, 정성종, 최이준이라는 비레귤러 투수들의 활약이 빛나면서 지난주의 아쉬움을 잘 쓸어내렸다. 아쉬운 점도 많았고 한 주의 첫 경기부터 힘겹긴 했지만 결국엔 잘 이겨냈다는 점에서 이번 주에는 반등할 수 있을 거란 기대를 하며 롯데를 응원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오히려 이런 치열한 경기를 이겨주며 팀 분위기가 더 살아날 수도 있기에 올 시즌 롯데의 반등을 기대해보고 싶다. 순위 싸움은 지금부터다. 롯데의 이번 여름만큼은 평소와 다르길 바래보고 싶다. 끝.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